모래 바람을 피해라! 숲이 전부 사라지고 모래로 변해버렸어.
어? 거기에 있던 인간들은?
모두 무사해. 그런데 진이 보이지 않아.
나 여기 있어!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 같아서 먼저 출발했어. 메가비스트가 나타난 거야?
서둘러요. 제가 부축해드릴게요.
고맙구나.
영웅 등장!
안녕, 메가비스트. 나 잡아봐라. 나 여기 있지롱.
저들이 바로 애니멀 레스큐예요.
뭐? 여기저기에서 활약이 대단하다는 그 동물 영웅들이란 거니?
진은 대체 어디 간 거지? 괜찮은 걸까? 볼 일이 있다면서 급히 갔는데. 혹시...
납치당한 동물이 누군지 알아내는 건 어렵지 않을 거야. 사막에 살고 있는 동물들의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. 사막에서 사족보행으로 걷는 동물이라면 저 걸음걸이는 분명 낙타야. 등에 불룩 솟은 저것은 낙타의 혹이 변형된 걸 거야. 그리고 혹이 두 개니까 맞아. 오늘 우리가 구조해야 할 동물은 쌍봉 낙타야.
낙타? 그럼 낙타도 멸종위기 동물이었어?
낙타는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에게 사육되어 온 동물이라 너희도 익숙할 거야. 그런데 여전히 사막을 지키며 살아가는 야생 쌍봉 낙타들도 있어. 부족한 식량과 불법적인 밀렵 때문에 멸종 위기에 처해 있지만.
미안, 나도 사실은 로디의 분신이야.
괜찮아, 로디?
메가비스트의 혹 부위가 낮아지고 있어. 혹 속에 저장해놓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 혹이 점점 작아지는 쌍봉낙타의 특징과 똑같아.
에너지원이라고? 그래, 맞아. 메가비스트는 혹 속의 공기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해서 모래숨을 만들고 발사하는 거였어. 혹이 전부 채워지기 전에 공격해야 해.
어쩐지 뭔가 허전하다 싶었어.
3인방은 어디에 있는 거지?
비스트 에그를 발사시킨 건 좋은 생각이었는데.
개발 로봇이 출동했어요.
우리가 여기 있는데 누가 조종을 하는 거지?
프라이트만 박사님이 직접이요.
아, 그럼 우린 나중에 가도 되겠네. 차라리 집으로 돌아갈까?
해고.
뭐라고?
필요 없어지면 해고를 당한다는 말 같은데요. 어?
어서 서둘러!
날아라, 뱃드론! 저 수상한 혹부터 조사해봐야겠어. 생체 신호 탐색을 시작할게. 여기가 아니었어? 코야! 메가비스트의 코에서 생체 신호가 감지됐어.
지금까지 렉스터님께서 지시하신 개발 공사가 전부 다 이 렉스터 칩을 설치하기 위해서였다는 말인가?
뭐 하는 짓이야? 어서 설치하지 않고.
근데 그러니까 렉스터님, 이 렉스터 칩이란 것을 설치하면 지구가 멸망하게 되지 않습니까?
그게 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지?
저는 전 세계를 첨단 도시로 개발하고 싶은 욕심쟁이입니다. 하지만 지구를 멸망시키고 싶지는 않습니다.
이제 와서 날 배신하는 건 용서할 수가 없지.
이 렉스터님을.
따라 써야지.
어? 저 개발 로봇들 무슨 짓을 하는 걸까?
쌍봉낙타 먼저 구조하고 혼내줘도 늦지 않을 거야.
로디, 나랑 같이 모래숲을 바닥내는 건 어때?
좋아.
뭐지? 메가스톤이 나타나지 않았어.
이런, 메가스톤은 코 속에 있어.
어? 코 속에?
메가스톤은 코를 여닫는 용도로 설계된 벽에 붙어 있어. 이 녀석 코가 왜 이런 방식으로 완성된 걸까?
그건 쌍봉 낙타의 코가 모래바람을 막기 위해 콧구멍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특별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이야.
모래바람이 불어와야만 공격이 가능한 건가?
하지만 오늘은 바람이 불지 않는걸.
모래바람이 불지 않는다? 좋아, 내가 바람을 불게 해주지.
지금이야! 코가 닫히고 있어! 로디, 네 차례야!
요요 애니멀 소환! 알바트로스! 실패했어.
실망하지 마, 로디. 도와줄 친구를 잘못 선택했을 뿐이니까.
맞아. 알바트로스는 바람을 잘 타지만 모래바람을 뚫긴 힘들어.
로디, 위험해!
다시 생각할 시간은 충분해. 마음을 가라앉히고 널 도와줄 친구를 떠올려봐. 정답은 네 안에 있어.
오늘 나와 함께 싸울 친구는 바로 너야! 요요 애니멀 소환! 코모도 왕 도마뱀!
수고했어, 애니멀 레스큐. 쌍봉낙타 구조 완료!
애니멀 레스큐 만세!
대체 언제까지 끌어야 하는 거야?
정말 대단했어. 진도 함께 봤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게, 나도 애니멀 레스큐가 꼭 보고 싶었는데. 사이먼? 어?
볼일을 너무 오래 본 거 아니야? 효과 좋은 변비약이야. 화장실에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안 돼.
이런 것까지 친절하지는 마.
<laughs>